여긴 이제 저희 CES 어학원 쪽으로 가는 데임 스트릿 쪽이에요. 데임 스트릿이 있고 데임 코트가 있는데 데임 스트릿에 있는 CES는 보통 사무실이라고 불러요. 그러니까 리셉션이라고 부르더라고요. 그래서 뭐 요청사항이나 <clears throat> 수정할 사항 같은 거 또는 뭐 도움을 요청할 때는 보통 이제 리셉션에 가고요. 데임 코트는 IELTS 센터예요. 다음에 제가 낮에 영상에 담아서 보여드릴게요. 더블린은 밤거리가 진짜 좀 분위기가 있어요, 확실히. 불을 예쁘게 켜놓고 또 건물 이런 거 되게 영국 영향을 받아서 그런지 그 아이리시 친구가 말을 해줬는데 건물은 보통 영국을 따라서 했대요. 영국에 있는 사람들 보통 짓는 그대로 따라 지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예뻐요. 그리고 저게 은행 건물이에요, 여러분. 그 아일랜드는 이제 영국이 EU에서 탈퇴를 하면서 갑자기 급성장을 하게 돼요. 왜냐면 영국에 있는 돈이 다 아일랜드로 갔거든요. 자, 여기가 데임 스트릿입니다.
Which way? They play live music and Queen.
여기가 저희 어학원 건물이에요. 저기 보이시나요? 밤이라 잘 안 보일 수 있는데.
사람이 너무 많아서 지나쳤습니다. 다음에 낮에 더 보여드릴게요. 아, 여기네요. 저 어학원 건물도 몰라요. 자, 여기가 CES 건물입니다. 그래서 Centre of English Studies. 여긴 영국 영향을 받아서 센터도 약간 스펠링이 다르죠. 근데 센터라고 읽더라고요, 저거를. 그래서 제가 처음 와서 저걸 센트리로 읽다가 센트리가 아니라고 망신을 당했습니다. 여러분 망신 당하지 마세요. 꼭 센트리가 센터라는 것을 기억해 주시길 바랍니다. <clears throat> 밥을 먹으면 항상 과자가 땡기는데요. 정말 그러면 안 되기 때문에 저 센트라라는 이제 편의점이 있는데 좀 가까이 보여드릴게요. 저 센트라 보이시나요? 네, 센트라. 저게 바로 아일랜드 편의점입니다. 근데 아일랜드 편의점인데 저기가 진짜 과자가 좀 싼 게 많아요. 센트라. 그리고 여기는 스파예요. 여기는 스파라는 곳인데 제가 잠깐 보여드릴게요. 잠깐만. 이거는 스파 보이시나요? 여기가 그 더블린 8에 위치한 24시 스파입니다. 여기가 되게 약간 핫한 장소예요. 왜냐면 24시 편의점이 잘 없거든요. 그러니까 다 여기 와서 모이거나 밤에 너무 늦게 만나면 항상 여기서 모이고 사람도 진짜 많아요. 저기 밤에도 많고 낮에도 엄청 많습니다. 그래서 좀 유명한 스파라고 보시면 돼요. 스파는 사실 곳곳에 다 있어요. 센트라도 마찬가지고 편의점 종류거든요. 또 테스코 익스프레스라는 것도 있어요. 다음에 보여드릴게요. 아, 특히 이거는 꿀팁인데 여기 시티 파마시, 여기 아이리시들도 잘 모르는 건데 여기 그 학생 할인 되더라고요. 약인데 학생 할인돼요, 여러분. 대박이죠. 완전 꿀팁입니다. 한국말이 들리니까 다들 쳐다봐요.
캐롤 보이시나요? 캐롤? 이 캐롤도 약간 잡화점 같은 건데 아일랜드 사람들 진짜 많이 다녀요. 저기도. 이것저것 많이 팔아요. 옷도 팔고 신발도 팔고 옷도 모자도 팔고 다 팔아요. 근데 진짜 많이 가는 곳은 역시나 싼 곳을 많이 가겠죠? 여기도 약간 유니클로 느낌? 인 게 있는데 그게 뭐냐면 물론 유니클로보다 질도 훨씬 안 좋고 좀 많이 유니클로보다는 조금 더 싼 편이긴 해요. 근데 페니스라는 곳이 있어요, 여러분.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아일랜드 정보 찾아보시면 대부분 이제 페니스를 얘기해 주는데 페니스 좋아요. 페니스에서 전 사실 근데 불만 없이 입고 있거든요. 때로는 진짜 말도 안 되는 보풀이 장난이 아니라던가 그런 경우도 있는데 그래도 여기서 이 가격에는 정말 만족하면서 입고 있어요. 유럽에서 이 가격에 옷을 살 수 있다. 그러면 당연히 저는 페니스를 갑니다. 그리고 또 어학연수 기간 동안만 잠깐 입을 거잖아요. 그래서 많이 비싼 옷을 살 필요는 없어요. 굳이 그걸 다 들고 갈 수도 없고. 그래서 싼 옷으로 그냥 대부분 다 입고 버리고 아니면 입고 팔거나 그렇게 해서 보통 그냥 출국을 하는 편이에요, 다들. 이 거리 참 계속 다니는 거리지만 언젠가 한국에 돌아가면 또 이 거리도 그립게 되겠죠. 전 늘 그런 생각이 든답니다. 사실 어학연수 기간이 그렇게 편한 건 아니에요. 친구도 다시 사귀어야 되고 가족도 없고 혼자 오는 거잖아요. 친구랑 같이 오는 경우도 있겠지만 <clears throat> 그렇다 하더라도 어떻게 외로움을 잘 견뎌나갈 것인가를 좀 생각하고 오셔야 될 것 같아요. 저는 아주 현실적인 그런 문제를 얘기해 드리는 거고. 전 이제 여기에 살 날도 얼마 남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2달째 지내고 있는데 거의 2달 가까이 지내고 있는데 이 집에서 다음 달에 나가야 돼요. 다음 달에 나가서 3개월 살 방을 찾고 있습니다.
그래서 viewing하는 것도 한번 영상에 담아서 보여드릴게요. 쉐어하우스를 구하는 방법이라든지, 또 쉐어하우스는 이제 한인 단톡방이 있는데 거기 올라오는 거를 viewing으로 잡으면 진짜 편하긴 해요. 그러니까 여기 사람들은 다프트라는 사이트에 올라오긴 하는데 거기서도 잘 답변이 잘 안 오고 진짜 힘들어요. 구하는 게, 집 구하는 게. Viewing이 잡힌다 하더라도 컨디션이 진짜 좋은 집도 찾기 힘들고. 전 이 집을 한국인 통해서 구하게 됐는데 2달.